마야, 아니야, 미루야. 이 밭이 전부 다 고구마 밭이에요. 저거 봐봐, 티나야. 티나야, 이거 봐. 와.
와. 우와, 오, 잘한다. 오, 잘한다. 오, 오, 캐스, 캐스, 캐스. 오, 오.
<laughs> 티나야, 뭐 하는 거야?
손으로.
손으로. 어.
오, 잘하네. 손으로 해봐. 손으로, 손으로. 오지. 오, 오.
<laughs> 그 풀이. 어, 당겨. 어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어이구, 그게 크다, 그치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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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커. 어이구, 그거 크다. <laughs>
어이구, 잘하네. 어이구, 잘하네.
티나야, 언니가 고구마로 맛있는 거 해줄까? 해줄까? 이 정도? 두 개? 가자, 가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고구마. 아이고, 맛있어. 마크야, 언니가 김치나 다 올려서 딱 싸먹는 거야. 맛있어? <laughs> 너무 꼴딱. 마크 앉아봐. 앉아봐. 한 번 더. 막 김치 이렇게. 응. 아, 아이고, 맛있어. <laughs> 담가서? 어. 빨강. <laughs> 마크 하나. 아이, 이뻐. 네, 김치 국물도 시원하게. 아케. 위로 앉아봐. 기다려. 내려.
아이고 아이고, 우리 우리 마크 줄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? 야, 넌 네가 다 먹는 거야? 없는데? 다 먹었는데? 엄마가 다 먹었어.